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리츠에서 나온 엠브이튜브 파이브라는 스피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 이 스피커는 육만 원대고요. 가성비 좋은 스피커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빨간불이 들어오는 진공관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조그만데 소리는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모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여기는 C타입의 충전 케이블을 로 충전할 수 있는 충전 단자고요. 여기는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단자 유선 연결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여기는 어, 두 대를 연결할 때 이 버튼을 눌러주면 두 대가 연결이 돼서 스테레오로 나오게 됩니다. 예, 제가 음악을 틀었는데요. 일단 제가 이 스피커가 일단 이 스피커인데 같은 스피커인데 이건 화이트색은 소리가 조금 고음이 좀 강조된 소리가 나더라고요. 근데 이 까만색이 소리가 더 좋고 어, 좀 깊이가 있어요. 소리에 나름 깊이가 있습니다. 이 두 대를 스테레오로 연결하려면은 요 뒤에 있는 요 까만 버튼, 가운데 있는 까만 버튼을 눌러주시면 누르고 한참 있어야 돼요. 두 개의 불이 들어와 있죠. 두 대가 연결이 된 겁니다. 두 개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두 개의 스피커에서 스테레오로 나오는 사운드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걸 핑계는 대지 마, 하지마, 그렇게 살지 마. 이젠 널 잊어줄게, 싹 다 지워줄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Get aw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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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가 잘가 잘 가란 말이야. 날 잊어버려 싹 다 지워버려 바보 같은 눈물까지. Break aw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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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떠나 떠나 떠나란 말이야. 오늘 밤 하루하루 다 잊을 거야. 그렇게 될 거야. Out of my life. 여기까지만 오늘까지만. Don't cry.
볼륨은 이렇게 해서 줄이는 거고요. 이상으로 리뷰를 마쳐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